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안녕하십니까, 이진우입니다. 앞으로 영세 소상공인에게는 최대 20만 원의 전기요금이 특별 지원됩니다. 또 나이를 속인 청소년에게 술이나 담배를 판매한 경우에도 업주가 신분증을 확인했거나 폭행 협박을 받았다면 행정처분은 면제됩니다. 현재 아파트를 담보로 한 대출에만 이용할 수 있는 주담대 갈아타기 서비스가 빌라나 오피스텔로도 확대될 방침입니다. 또 다양한 금융회사의 예적금 상품을 비교하고 상품에 가입할 수 있는 예금 상품 중개 서비스도 제도화될 전망입니다. 미국 최대 은행 JP모건 체이스가 오프라인 영업점 500곳을 새로 만듭니다. 스마트폰 앱으로 업무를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게 되면서 은행들이 영업점을 좀 줄여가는 추세인데 이와 거꾸로 가는 이유는 이것도 좀 뭔지 자세하게 들어보겠습니다. 2월 9일 금요일 손에 잡히는 경제 시작합니다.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
네, 오늘은 박세훈 작가, 행복자산관리연구소 김현우 소장, 그리고 한국경제신문 이상은 기자 이렇게 세 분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정부가 설 명절을 앞두고 이것저것 또 발표를 많이 했네요.
네.
예. 업무 보고를 돌아가면서 하다 보니까 계속 뭐 국민께 해드리겠습니다 하는 내용들이 꽤 많은데 이번에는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업무 보고를 했나 봐요.
네.
이와 관련한 내용들이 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대부분 중소기업이나 아니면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어떻게 어떻게 지원하겠다 이런 내용을 많이 담고 있는데요.
예.
그중에서 어제 눈길을 많이 끌었던 내용이 있습니다. 뭐냐면 미성년자한테 술이나 담배를 팔았다는 이유로 억울하게 영업정지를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해주겠다는 것이었는데요. 요즘에 사실 청소년들 중에는 가짜 신분증을 내서 특히 AI로 <laughs> 만들어가지고 업주를 속인 다음에 아, 이거 신고하면은 2개월 영업정지인 거 아시죠? 돈 안 낸다, 낼 수가 없다. 이거는 신고 안 하는 것만도 다행인 줄 아세요? 하고 이렇게 약 올리고 도망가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사실은 근데 이제 업주로서는 신분증을 확인을 했는데 가짜 신분증이었던 것은 자기 책임은 아니잖아요.
예.
최선의 노력을 다했는데도 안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에도 영업정지가 기계적으로 나오는 것에 대해서 불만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앞으로는 좀 개선하겠다. 이제는 그렇게 하지 말고 CCTV나 아니면 청소년의 진술이라든가 청소년 직접 찾아와서 내가 영업정지를 당하도록 이렇게 신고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경우에는 업주가 확인의 의무를 다한 것으로 봐서 그것이 입증만 되면 영업정지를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기야 신분증 확인했는데도 신분증이 위조된 거는 그걸 업주 보고 하라고 하는 건 좀 이상한 거였는데
근데 지금까지 너무 그렇게 많이 해왔죠. 예.
지금까지는 그걸 업주 보고 하라고 그랬대요?
예, 예. 그렇죠. <laughs> 그것은 업주의 책임이다.
아.
업주가 최선을 다해서 다 했는데도,
아니, 신분증 확인을 뭐 말고 최선을 뭘 더 해야 되는.
네. 어쨌든 이제 청소년에게 술이나 담배를 팔았다는 사실이 있으니까 기계적으로 그렇게 했고 심지어 어떨 때는 폭행이나 협박이 있을 때에도 그렇게 했는데 그것이 얼마나 억울한 일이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앞으로는 그런 부분이 입증이 되면 과징금을 때리거나 아니면 영업정지를 하지는 말자.
아. 네.
그렇게 했고 또 이제 영업정지 기간도 지금까지는 2개월이었습니다. 그것도 상당히 좀 길죠.
예.
그래서 앞으로는 영업정지를 하더라도 일주일만 하겠다. 그렇게 약속을 했고요. 좀 사장님들의 억울함을 해소하는 정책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얘기는 저만 그렇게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정말 세상 좋아지는구나 이렇게 느껴지는 게 아니라, 아니 지금까지는 그럼 이걸 위조된 신분증을 내밀었는데 업주가 그 위조 여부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처벌을 받았다는 거냐.
그렇죠. 맞습니다.
야, 이런 <laughs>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걸로 이제 다시 협박을 하거나 뭐 사장님 신고할 거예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랬던 거죠.
네. 예.
이외에도 다양한 여러 가지 깨알 같은 지원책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그중에서 올해 소상공인의 전기요금 중에서 20만 원어치는 정부가 지원을 해주겠다는 내용도 관심을 많이 받았습니다. 요새 사실은 원자재나 뭐 재료비 가격도 많이 올랐지만 전기요금도 그 자체로 또 많이 올라서 부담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분들한테 20만 원어치만큼은 올해 깎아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약속을 했고요. 신청을 하시면 바로 3월 달 전기요금부터 20만 원어치까지 이제 면제가 되는 방식입니다.
오호.
이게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다음 주 목요일 날 설 연휴가 지나고 나서 15일 날에 자세한 공고 내용이 나올 것이고 그때 이걸 공고를 보시고 이제 봐뒀다가 21일부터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네. 그렇게 해서 이 매출이 연간 3천만 원 이하인 사업자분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20만 원씩 주는 것인데 이렇게 하면은 한 126만 명가량이 대상이 됩니다. 그러면 곱해보면 총 한 2,500억 원 정도 우리나라 재정을 쓰게 되는 그런 정책이고요.
정부가 정부 돈 준다는 거죠?
그렇죠. 예. 이거 외에도 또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그중에서는 소상공인하고 자영업자들한테 전기요금을 앞으로 좀 줄일 수 있게 에너지 소비 효율이 높은 냉장고라든가 에어컨이라든가 세탁기라든가 이런 것을 살 때 설치비의 40%를 지원해 주겠다 이렇게 했고요.
예. 설치비가 얼마나 한다고 설치비의 40%입니까?
<laughs> 아이고, 사주기는 조금, 예, 근데 사주는데 도움되는 것도 있습니다.
<laughs> <laughs>
이것은 설치비가 일단 깎아주는 부분이 있고, 이외에 이제 개방형 냉장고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뭐 마트 같은 데 가면 말하자면 문 열어놓고 계속 찬바람 나오게 해서 물건의 온도를 낮게 유지하는데 소비자가 집기도 쉽게.
네.
근데 사실은 이게 에너지 소모가 심하다는 그런 지적을 많이 받았으니까 그거를 문이 달린 냉장고로 바꾸면 설치비만 대주지 말고 그것은 소요 비용이 40% 좀 많이 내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예.
이참에 좀 낡은 거 있으시면 바꾸는 것도 고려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간판 조명을 LED로 바꾸는 경우에도 그 설치비도 70%까지 대주기로 했습니다.
예. 요거는 정부가 그냥 정부 돈 쓰는 건가 보군요.
네.
보통 은행 이자 지원해 주는 건 은행 보고 지원해 주라고 하던데, 이거는 한전 보고 지원하라고 하기에는 한전이 좀 적자가 있고,
아, 네. <laughs> 네. 네.
대체로는 이렇게 국민들한테 지원할 것들은 정부가 하는 게 맞는데, 이거 만드는 쪽 사정에 따라서 좀 괜찮은 사정이면 당신들이 하라고 하고, 좀 어려운 사정이면 정부가 하고, 그때그때 다른가 봐요.
사실은 네. 네.
부가가치세 기준도 바뀝니까?
예, 그렇습니다. 부가세라는 것은 원래는 사실 물건값의 10%에 해당하는 돈을 소비자한테 받아서 가지고 있다가 이 판매자 측에서 정부에 다시 내야 되는 그런 세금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이제 10%가 우리 마음속에 항상 정해져 있는데 사실은 영세업자들을 위해서는 간이과세라고 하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 대상이 되면 부가세가 10%가 아니라 1.5에서 4%를 적용하게 되어 있는데요.
예.
그리고 또 연매출이 만약에 4,800만 원을 넘지 않는 그런 진짜 영세 사업자다. 그러면 아예 부가세를 면제받기도 하고요.
예.
그러면 이런 면제나 간이과세 적용 대상이 많아지면 자동으로 그만큼은 세금을 깎아주는 효과가 있겠죠. 근데 이번 대책에는 이제 면세까지는 아니고 간이과세를 적용하는 그 대상을 넓혀주겠다고 했는데요. 원래는 이게 연매출이 8천만 원이 넘으면 간이과세가 안 됐습니다.
예, 8천, 그때까지만 간이과세였는데, 예.
8천만 원 아래까지만. 네, 그리고 일반 과세를 했었는데 이거를 8천만 원 대신에 1억 400만 원으로 기준을 높여주기로 했습니다.
1억이면 1억이지 1억 400만 원은 뭡니까?
그죠? <laughs> 네, 1억 400만 원은 왜 그러냐면 8천만 원에다가 30%를 곱하면 2,400만 원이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거기까지 더한 거예요. 그러니까 1.3배를 만든 거죠. 30% 더해서. 왜냐하면 그게 부가가치세법을 바꾸지 않고 시행령만 바꿔서 바로 시행할 수 있는 그런 한도여서 1억 400만 원으로 정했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하면 매출이 좀 작은 소상공인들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을 수 있는데요.
예.
원래는 제품이나 서비스 가격을 정할 때 10% 부가세를 나중에 정부에 낼 것까지 고려해서 정하지 않겠습니까?
팔 때 받은 가격의 10%를 따로 빼놓고 있다가 부가세를 내야죠.
네, 그래야 되죠.
예.
그러니까 이제 상품 가격이 얼마입니다. 부가세 포함해서 얼마입니다라고 할 때는 당연히 그게 포함되어 있는 것인데, 근데 앞으로는 이렇게 되면 간이과세 대상자가 넓어지게 되면 이제 조금 더 거기에 간이과세 대상인 그런 업자들은 조금 더 유리한 게 생기게 되죠.
예.
예를 들면 연매출 10억 원짜리 큰 마트는 매출의 10%를 내야 되는데 그 옆에 1억 원짜리 매출 1억 원짜리 구멍가게가 있으면 거기는 매출의 4%만 내도 된다.
예. 예.
만약에 그럴 경우에는 그 작은 가게는 그만큼 그 물건 똑같은 상품이라도 값을 조금 낮게 책정할 수 있는 여유가 생기겠죠.
아니면 똑같은 가격을 받았으면 그냥 마진이 좀 더 많아지게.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뭐 있었던 정책인데 이 영역을 좀 확대한다는 뜻이고.
예, 그렇습니다.
예. 또 어떤 정책이 나왔어요?
이외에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만은 노란우산 공제를 개편하는 것이 상당히 또 인상적이었는데요.
네.
노란우산 공제라는 게 이제 소상공인들이 평소에 가입해서 얼마씩 꼬박꼬박 넣어뒀다가 경영상의 위기가 오게 되면 공제회에서 그 돈을 받아서 쓸 수 있는 폐업을 하게, 특히 이제 폐업할 때 많이 받아가시게 되는 겁니다.
자영업자 퇴직금.
네, 자영업자 퇴직금 맞습니다.
예.
이게 사실은 다른 빚이 많아서 빚잔치를 벌리고 이렇게 청산을 해야 되는 경우에도 그 공제 안에 넣어놓은 돈은 압류해서 보호를 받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인기가 많았던 제도인데 요거를 조금 더 활용하기 편하게 바꾸기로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는 공제금을 받으려면 폐업을 하든지 아니면 내가 너무 고령이든지 아니면 뭐 다른 사람한테 이거 가게를 물려주고 자기는 은퇴를 하든지 아니면 본인 사망, 이제 내가 죽는 경우, 그런 경우까지 이제 포함해서 네 가지 경우가 있었는데,
예. 중간에 받기가 좀 어려웠다는 거죠?
그렇죠. 중간에는 받기 어렵고 완전히 이제 사업을 중단해야 되는 거였죠.
샐러리맨들도 중간에 퇴직금 중간정산 받으려면 굉장히 조건이 엄격하죠.
그렇죠.
예.
예, 그렇지만 아예 이제 지금 중간 정산이라는 개념도 지금까지는 없었는데 앞으로는 이제 일반적인 이 직장인들처럼 질병이나 부상으로 인해서 큰 돈이 갑자기 필요해지는 경우, 또 회생 절차를 신청하는 경우, 그런 경우에도 공제금을 받을 수 있도록 완화를 했고요.
예.
또 이제 중간 정산도 가능하도록 하겠다고 합니다. 요거는 6월부터 바뀔 예정입니다.
예.
또 공제금 돌려줄 때에도 지금까지는 요걸 기타 소득으로 잡았거든요.
네.
그러면 세금 부담이 조금 더 컸는데 앞으로는 조금 더 낮은 세율이 적용될 수 있도록 퇴직 소득으로 잡기로 했습니다. 원래 이제 자영업자 퇴직금이니까.
사실상 퇴직금이니까 퇴직소득으로 잡아줘야 되는데 왜 샐러리맨들은 그동안 퇴직소득으로 잡고
네, 그렇죠. 네. 조금 억울했죠. 예, 예.
뭔가 진작 바꿨어야 되는 것들인데.
맞습니다.
네.
예. 예, 또 그리고 자영업자 고용보험이라는 제도도 있어요. 그게 이제 자영업자가 한 달에 4만 원에서 7만 원 정도의 보험료를 내면 자기 스스로를 고용보험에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내가 비자발적으로 폐업을 하는 상황이 오면 한 달에 뭐 100만 원에서 200만 원 가량을 넉 달에서 7개월 정도 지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게 의무사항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신청자가 많지 않았는데 우리 사회가 안전망을 확충하기 위해서 이걸 정부가 지원해주는 그 비율을 좀 많이 높이기로 했습니다.
예.
지금까지는 정부가 비용 대주는 그 비율이 20에서 50%였는데 앞으로는 50에서 80%로 상당 부분을 정부가 대줄 테니까 고용보험에 좀 가입해 주세요.
네.
이렇게 좀 권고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이런 건 발견될 때마다 수시로 고쳐줘야 되는데,
네. 그러게요. 이렇게 1년에 한 번씩 업무 보고 할 때 하시네요.
그러니까 업무보고를 이렇게 해서 업무보고할 때 뭐 새로운 걸 갖고 오라고 하니까 공무원들도 바보가 아닌 이상 지금 바꿔야 될 거 나중에 업무보고할 때 발표해야지라고 해서 몇 달씩 묵히는 경우들이 당연히 생기죠.
<laughs> 음. 네. 네.
그러니까 사실 업무보고할 때는 이런 업무가 이렇다라는 얘기를 하는 건 좋지만 이런 걸 새롭게 하겠다라고 하는 게 왜 없냐고 다그치면 그게 새로운 게 나오는 게 아니라 진작 나와야 될 게 서랍 속에 한참 잠자게 된다.
네. 그렇죠.
회사 생활 해보면 누구나 알게 되는 건데.
자, 다음 얘기 좀 해보죠.
네.
대출 갈아타기 서비스.
네.
요거는 꽤 호응을 얻고 있는데 예금할 때 예금 금리 좀 비교해주는 서비스는 없냐? 뭐 이런 얘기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예금 금리 비교해 주는 서비스도 있기는 있습니다.
진즉 있었죠.
네, 작년에 사실 정부가 야심차게 내놓긴 했는데 인기를 못 끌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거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면 그 서비스 나올 때 뭐 예금 비교하는 거 간단한데 이거 왜 시스템이 여지껏 구축이 안 됐냐? 그때 그 대답을 뭐 드린다면은 그동안 수요가 없었다. 즉 소비자들 수요가 아니라 공급자들의 수요가 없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교 추천을 해주는 입장에서 득이 없다는 거죠. 다른 금융상품, 예를 들어서 보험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깨게 되면 손해가 크죠. 소비자 입장에선.
예, 예.
그럼 그 손해는 어디로 가느냐? 뭐 보험을 비교 추천해주거나 보험을 뭐 설계해주거나 이런 사람들의 주머니로 갈 수가 있는데 예금 같은 경우에는 중간에 깨더라도 원금은 반드시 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이익도 발생하기가 적고, 즉 수수료를 먹고 장사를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비교 추천 서비스라는 게 수익이 내기 어려운 구조라 그동안 없었던 건데 정부에서 이걸 추진한 건 과거에 비해서 온라인 환경도 많이 개선됐고 또 예금 비교를 하러 뭐 플랫폼에 들어온 손님들이 다른 것도 보고 가지 않겠느냐, 그런 취지에서 한번 만들어보자.
음,
더불어서 이런 게 활성화되면 은행들의 금리 경쟁도 유도할 수 있지 않겠냐.
음,
그런 판단에 이제 시범적으로 운영을 해본 겁니다. 작년 6월부터 해봤는데 역시나 그 우려 때문에 시장에서 외면이 됐어요.
음,
당시에 이제 예금 비교 서비스를 할 수 있도록 지정을 받은 곳이 은행과 핀테크 업체 포함해가지고 총 24곳인데 지금 얼마나 그 영업을 하나 봤더니 단 3곳만 지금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리고 그 플랫폼에 올라와 있는 상품들도 다양하지가 못하고 각각의 플랫폼에 있는 금융사들도 서로 다릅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 현재 신한은행하고 네이버, 카카오 요 세 곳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신한은행에 올라와 있는 상품하고 네이버에 올라와 있는 상품하고 카카오에 올라와 있는 상품하고 다르다는 거죠. 결국 그 각각의 비교도 안 되고 있다는 거고요.
음,
그러니까 출시부터 어느 정도 이게 예상했던 일이긴 한데 이게 그대로 일어난 거고, 그런데 정부는 이게 반응이 좋으면은 제도화시키겠다라고 그때 당시에 발표를 했거든요.
음,
근데 여전히 이제 정부 방침은 서비스의 정식 제도화를 추진하겠다라는 방침입니다.
음. 중간에 그러니까 예금 갈아타기 서비스가 있어봐야 그 깨고 갈아타는 사람은 없다.
네.
그 워낙 그 깨는 그 손실이 커서.
네, 그 손실에 비해서 뭐 얻는 득도 없고. 그다음
다만 이제 적금이나 뭐 예금 만기됐는데 다음에는 어디로 옮겨놔야 되지?
네.
라고 할 때는 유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지금까지는 그냥 은행연합회 사이트나 뭐 저축은행연합회 사이트나 이런 데 가보면 그냥 있었는데 아는 사람만 알고 그냥 모르는 사람 모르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고금리 예금을 찾으려면 그때 뭐 이슈적으로 나오게 되니까요.
네.
사실 이런 예금 서비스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는 또 않았었지요.
그러면 이제 알아서 다들 홍보를 하니까 뭐 만들어 놓으면 나쁜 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같이 좀 작동하도록 시켜보죠.
네. 네.
박 작가님이 준비해 주신 소식은 오프라인 점포를 오히려 늘리고 있다는 은행의 이야기입니까?
예. 예, 미국의 JP모건 체이스라는 은행인데 디지털로 전환되면서 고객들은 굳이 은행 점포에 안 가도 되고 은행들 입장에서는 점포는 비용이거든요.
네.
운영하려면 임대료도 내고 상주하는 직원들 월급도 줘야 되니까 점포를 없애는 게 더 이익이라서 전 세계적으로 지금 점포를 없애는 게 하나의 대세고 트렌드인데 여긴 오히려 지난 한 5년간 봤더니 650개를 늘렸습니다.
예.
그리고 앞으로 3년간 점포 500개를 더 늘릴 거라는 보도가 최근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시대에 역행하는 은행 얘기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 일단 실적이 잘 나와요.
왜 늘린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JP모건이요. 처음에 이거 2018년에 점포 확대하는 계획 발표했을 때 보니까 증권가 애널리스트부터 경제학 교수들까지 전부 이건 다 완전히 엇나간 전략이라고 비판에 열을 올렸는데 얼마 전에 작년 실적 발표한 걸 보니까 작년 연간 순이익이 65조 원이에요.
네.
재작년인 2022년에 비해서 30% 넘게 증가해서 사상 최대 실적인데 물론 이렇게 실적이 잘 나오는 게 단순히 오프라인 점포를 확장해서 그런 건지 아니면 다른 영업을 잘해서 그런 건지 이걸 구분해서 발라내는 건 쉽지가 않거든요.
다른 이유 때문인지 알 수 없잖아요. 예.
그러나 JP모건 쪽에서 얘기하는 오프라인 점포의 장점을 보면요. 이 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예금 잔액이 현재 대략 한 2,650조 원 정도 되거든요.
네.
이게 전체 미국 은행 예금의 12% 정도에 해당하는 큰 금액입니다. 근데 지점당 예금 규모 증가율을 봤더니 2018년 이후에 그러니까 오프라인 점포를 확장하기로 한 그때부터 증가율이 연평균 한 14% 정도 됩니다.
예.
경쟁 은행들의 거의 2배 가까운 증가율인데
아, 여기만 장사가 특히 더 잘 되더라.
그렇습니다. 그리고 운영 기간이 오래된 지점일수록 예금 규모가 더 크다는 특징도 있더라는 거예요.
단골 많아서 그렇겠죠.
그렇죠. 오프라인 점포일수록 단골 고객들의 충성도가 올라가더라라는 얘기고 그리고 단순히 예금 규모만 이렇게 키운 게 아니라 영업 창구의 성격을 바꾼 게 유효했다 이런 분석도 내놨는데 오프라인 창구가 고객들의 단순 업무를 처리하기보다는 기업 대출이나 자산관리에 집중을 하면서 은행 이익이 올랐다는 겁니다.
상담이 별도로 필요한 것들 열심히 하니까 그 은행원, 창구에 있는 은행원 노는 게 아니더라.
그렇습니다. 그렇죠. 계좌를 개설한다거나 하는 단순한 업무는 그냥 앱으로 하게 하고 창구에는 최소한의 텔러만 배치하는 대신에 금융상품을 전문적으로 다룰 수 있는 인력들을 지점들마다 배치를 시킨 거예요.
예.
그래서 주택담보대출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조금 복잡한 금융상품에 가입을 한다거나 이런 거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그냥 비대면으로 덜컥 가입하는 건 쉽지가 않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걸 상담해주는 전문 인력들을 투입을 해봤더니 실제로 전문가들을 배치한 금융상품들의 지점 판매 비중이 두드러지게 올라갔고요. 특히 기업금융 쪽 전문가들을 늘려서 지역의 소기업들을 대상으로 하는 적극적인 영업을 폈는데 팬데믹 기간 동안에 미국에서 소기업들이 특히 급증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대량 해고 이후에 자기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 늘었던 겁니다. 근데 이런 소기업들은 당장 대출을 어디서 어떻게 해야 할지도 잘 모르고 비대면으로 알아보려고 했더니 한계가 있거든요.
비대면 서비스가 불안하다는 거네요.
그렇죠.
제대로 안 되고 있다고.
그렇죠. 그런 소기업 대표들이 지점을 방문하게 하고 상담을 받고 대출을 하게 되면 법인 계좌를 거기서 트게 될 거고 거기에 이제 기업의 돈을 다시 맡기면서 기업 그 규모가 커진다는 겁니다.
음. 네.
게다가 또 상담하러 오는 고객들 대상으로 또 카드 판매 업무까지 하면서 카드 실적까지 좋아졌다는 거예요.
음. 뭐 홍콩 H지수 ELS 같은 것도 팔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연령대가 높을수록 아무래도 젊은 층보다 예금이나 투자 규모가 상대적으로 더 클 텐데 앱으로 은행을 이용하는 것보다는 점포에 직접 가는 게 연령대가 높을수록 오히려 더 편한 것도 있을 거고요.
예. 음. 네.
그 단순히 신규 점포를 늘린 것만 한 게 아니라 수익성이 낮은 점포를 또 폐쇄를 하긴 했어요.
음흠.
그리고 거리가 가까운 지점들은 또 통합을 하기도 했었고. 그래서 오늘 얘기를 좀 정리를 해보면 JP모건 같은 경우는 은행 오프라인 점포를 단순히 비용의 문제로만 접근을 한 게 아니라 반대로 수익의 관점으로 접근을 해서 인력 구성을 바꾸고 적극적으로 점포를 운영을 했더니 그러면서 이제 수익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 같다라는 거고요.
음흠. 예. 음. 음.
우리나라 은행들도 좀 JP모건처럼은 아니더라도 점포에 대한 발상을 좀 전환해보면 어떨까 생각해보게 되는 내용이어서 들고 온 뉴스였습니다.
예. 그러게요. 뭐 은행들도 점포 만들고 점포에서 더 이익 많이 나면 하기야 하겠죠.
예.
근데 아마 은행들 뭐 팔지 말고 뭐 팔지 말고 이것저것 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많고 아마 또 이렇게 해서 은행들 이익이 또 많이 늘어나면 은행 또 왜 이렇게 돈을 많이 버냐고 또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예. 아이고. 네.
미국은 그런 얘기 안 하잖아요. 은행들 돈 많이 벌었다고.
그렇죠.
뭐 그런 차이가 있기도 할 거예요.
네.
예. 자, 저희는 광고 잠깐 듣고 친절한 경제로 이어가겠습니다.
경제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즐거운 습관, 이진우의 손에 잡히는 경제를 듣고 계십니다. 매주 처음과 끝에 찾아가는 특별한 코너, 친절한 경제가 이어집니다.
네, 오늘은 청취자 김다미 씨가 회사원이신데 회사에서 복지 포인트라는 걸 1년에 100만 원어치를 준답니다. 그런데 그 포인트로 이런저런 물건을 구입할 수도 있고 뭐 휴가철에 콘도 예약할 때도 쓸 수 있고 그런 건데 이게 알고 보니 그냥 공짜로 주는 게 아니라 사실상 월급이라고 보고 세금도 떼고 4대 보험료를 다 떼어간다는 겁니다. 거기에서. 그러니 아니 어차피 세금도 4대 보험료도 다 떼어갈 거면 굳이 왜 복지 포인트로 주냐. 그냥 월급처럼 현금으로 주면 서로 편하고 좋을 텐데 굳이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보내오셨습니다. 기왕 줄 돈이고 복지 포인트로 준다고 뭐 비과세도 아니라면 그냥 현금으로 주면 더 좋지 않느냐 그 질문이신 건데요. 기업 입장에서 보면 한 가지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 기업은 근로자에게 100만 원을 현금으로 주나 복지 포인트로 줘서 그 100만 원을 쓰게 하나 회사가 100만 원의 경비를 지출하는 건 똑같고 복지 포인트로 구입한 물건에 대해서 회사가 부가세 환급을 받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차이가 전혀 없는데요.
딱 하나 차이는 복지 포인트는 통상 임금을 계산할 때 합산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연봉 3천만 원, 복지 포인트 200만 원 이렇게 받은 근로자는 퇴직금이나 야근수당을 계산할 때 연봉을 3,200만 원이 아니라 그냥 3천만 원으로 계산하기 때문에 회사에 약간 이익은 되겠죠. 그러나 뭐 직원 입장에서도 현금 200만 원보다는 복지 포인트 200만 원이 조금 덜 고맙기 때문에 그게 회사에 궁극적으로 정말 이익인지는 생각해 볼 문제고요. 이 복지 포인트와 관련해서는 또 하나의 논쟁거리가 있습니다. 공무원들에게 지급되는 복지 포인트에는 4대 보험료와 세금이 부과되지 않습니다. 왜 회사원의 복지 포인트에는 4대 보험 세금 다 떼가면서 공무원은 안 떼가느냐 하는 항의성 논란이 있기는 있는데, 정부 설명에 따르면 공무원들의 복지 포인트까지 다 근로소득으로 보고 계산하면 당장은 4대 보험료를 더 거둘 수 있지만 나중에 공무원 연금 계산할 때는 월소득이 복지 포인트만큼 더 많은 걸로 계산돼서 연금도 더 많이 줘야 되니까 오히려 국가의 지출이 더 늘어난다. 그런 논리입니다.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직도 갸우뚱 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죠? <laughs> 예, 복지 포인트는 여전히 이렇게 좀 논란거리가 있습니다. 질문 보내주신 청취자 김다미 씨께는 저희가 준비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진우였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아침 8시 30분에 다시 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